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서울에서 암웨이 사업 재밌게 하고 있는 뉴 파운더스 에메랄드 최규호 인사드립니다. 우선 이렇게 멋진 13,000명이 모이는 이런 무대에서 저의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이런 무대에서 ABO 스피치 1번으로 설 수 있게 해주신 사랑하는 스폰서님과 그리고 멋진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한국암웨이 모든 임직원분들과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모든 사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세 사업가입니다. <laughs> 저희 가족 사진 어떻게 행복해 보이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암웨이 사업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6학년 때 다이아몬드를 성취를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은 멋진 파운더 수석 다이아몬드라는 핀을 성취하셔서 너무나 멋지게 가족 사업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집 거실에 큰 꿈보드판이 있었습니다. 그 꿈보드판에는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저희 부모님의 타이틀 문구가 있었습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직장이 답이 아니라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 그리고 암웨이 사업을 시작을 했을 때, 저는 저희 부모님의 이 문구가 제 마음에 와닿았고 오늘의 주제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여기 계신 사장님들께서도 가지고 계신 꿈 있지 않으십니까? 한 번뿐인 인생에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도구가 암웨이가 될 수 있다는 거 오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동기부여를 드리고 싶지만 아직은 부족합니다. 하지만 저와 같이 부모님으로부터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으로부터 암웨이 사업을 전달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멋지십니다. 그리고 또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12년 차 한 대기업의 과장으로 근무하면서 암웨이 사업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직장을 다니시면서 암웨이 사업하고 계신 사장님들 많이 참석하셨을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멋지십니다. 저는 어쩌면 저와 같은 2세 사업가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면서 암웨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 얘기가 더 많이 와닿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잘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퇴근하고 암웨이 사업을 진행을 하고서 이번 회계연도 너무나 감사하게 New Founders 에메랄드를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성취하는 그 순간 사랑하는 부모님으로부터 받는 그 인정식 너무나 감동이었고요. 그리고 저보다 능력이 뛰어난 멋진 파트너분들과 함께 뉴핀을 성취할 수 있어서 너무나 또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마감하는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떠올랐던 거는요, 아, 부모님과 함께 지중해 크루즈 갈 수 있겠구나, 지중해 크루즈 갈 수 있겠구나 라는 마음이 너무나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기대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뉴트리라이트의 샘 램보그 박사님, 이렇게 점심 식사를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영광이 저에게도 찾아왔습니다. 너무나 감동이었고요. 사실은 저도 2세 사업가였지만 암웨이 사업을 바로 시작하진 않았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그렇게 했었지만 시작은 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서 뉴핀을 다시는 무대가 있었습니다. New 수석 다이아몬드 최재완 and 하재숙, 이런 큰 무대에서 그렇게 외치셨을 때 정말 많은 천여 명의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쳐주셨고요. 그리고 존경과 인정의 박수를 쳐주셨습니다. 암웨이 수입도 너무 좋았고요. 암웨이 여행도, 부모님을 따라간 여행도 너무 좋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존경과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직장에서는 불가능, 암웨이 속에서는 가능하다는 확신이 들었고 저에게 암웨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의 성취도 너무 좋지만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많이 오셨잖아요. 제가 어떻게 해서 파운더스 에메랄드 성취했는지 제 성공의 비결 오늘 좀 공개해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저는 암웨이 사업을 할 때 목표를 달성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재밌는 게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건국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면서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하셨던 이 게임이 상당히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바로 21 게임이라는 건데요. 배스킨라빈스 31이라는 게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서로가 숫자를 세 가지, 하나에서 세 가지씩 얘기를 하고 그리고 31을 얘기하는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21 게임은요, 21을 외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이해 다 하셨죠? <laughs> 자, 실례가 안 된다면은 오늘 멋지게 사회 봐주시는 방중화 사장님, 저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예, 도움이 올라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규칙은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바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1, 2, 3, 6, 7, 8, 10, 11, 14, 15,
4, 5, 9, 12, 13, 16, 17,
18, 18, 18. 아, 제가 18 이후로 숫자를 못 배워가지고, 예.
19, 예. <laughs> 감사합니다. 19, 20, 21. 제가 이겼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방중화 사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계신 13,000명의 모든 분들과 이 게임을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저는 이 게임의 법칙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21 게임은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 제가 17을 얘기하는 순간 상대방이 어떠한 숫자를 얘기하더라도 제가 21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17 하면 18, 18, 19 하셔도 20, 21. 그죠? 그럼 이 게임은 더 이상 17 게임이 아니라 13 게임이 됩니다. 같은 원리로 제가 17을 얘기하고 싶다라면은 13을 제가 얘기했을 때 상대방이 어떤 숫자를 얘기하더라도 제가 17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4씩 줄어들죠. 그죠? 그러면서 이 게임은 13게임으로 줄어들고 다시 얘기하면은 9의 게임이 되고요. 5를 얘기하면 이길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는 1을 얘기하는 사람이 이 게임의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집에 가서 가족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laughs> 저는 암웨이 목표도요, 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1000만이라는 목표 멀어 보이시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 목표 중간 베이스 캠프를 한번 쳐보십시오. 저는 암웨이 사업하면서 650만을 달성, 25일까지 650만을 달성을 하면 그 달에 1000만을 하는 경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적 같았지만 반복이 되니까 실력이 되더라고요. 같은 원리로 15일까지 400만을 달성을 했더니 25일까지 650만이 어렵지 않더라고요. 암웨이 사업은요, 내가 구간 구간의 목표를 잘 설정하고 그 구간만 이겨낼 수 있다면 분명히 목표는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22일이잖아요. 이번 달에 목표하시는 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목표하신 구간을 지켜보시고 오늘 해야 되는 작은 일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직장생활 12년을 하면서 매주 월요일마다 빠짐없이 했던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간계획 세우기입니다. 제가 좋든 싫든 회사에서 이번 주와 그리고 다음 주의 계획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만들 땐 어려웠지만 만들고 나면 꽤 그럴듯한 자료가 되었고 그 자료들이 합쳐져서 기획실의 자료 그리고 부문장님의 보고 자료가 되었습니다. 저는 암웨이 사업 내 사업이지 않습니까? 회사에서도 이렇게 계획을 잘 세우는데 암웨이 사업 저는 계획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파트너분들에게 얘기합니다. 사장님, 어떠한 계획도 좋습니다. 사장님, 어떠한 계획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계획이 없는 게 나쁜 것입니다. 고민을 하지 마시고요. 우리 성공을 위한 그런 궁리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일의 양을 늘리기 위해서 매주 일요일마다 이렇게 주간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주간 계획을 최대한 많이 넣어놓고 하나씩 하나씩 체크리스트를 지워나가면서 사업을 했더니 제가 행동의 양이 늘어나고 사업이 성장하게 되더라고요. 질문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도전하시는 핀이 있으십니까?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제 몇 분의 사람들과 미팅을 하셨습니까?
저는 내 목표가 있다라면 만나는 사람의 숫자를 늘려야 되고 일의 양을 늘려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하루 동안에 만났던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떻게 3명을 만나요? 어떻게 8명을 만나요? 얘기를 하지만 저는 하루에 20명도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5분 만날 분들, 사업 설명할 분들, 이스프링 설명할 분들, 신뢰 쌓을 분들, 이렇게 오전 11시부터 저녁 12시까지 사업을 하면서 20명을 만날 수 있었고요. 옷이 똑같으니까, 그죠? 맞죠? <laughs> 실제로 제가 만났던 분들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제가 만났던 제 고등학교 친구에게 얘기했습니다. 나 파운더스 에메랄드 했으니까 같이 다이아몬드 해보자. 제가 그렇게 제안 드렸던 그 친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멋지게 많은 파트너분들과 함께 이번 회계연도 1000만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지막 시간, 마지막 순간까지 초집중하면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콜드 컨택을 열심히 합니다. 사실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꾸준히 매주 월요일마다 콜드 컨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자 저를 통해서 치약 하나라도 쓰는 소비자분들이 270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그리고 오늘 날씨 쌀쌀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날씨에 제가 들어갔던 그 칼국수집에서 만나 뵙게 된 사장님께서 저에게 제품을 주문하면서 인연이 되어서 오늘 이 자리에 SP로 이렇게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된 분이 파운더스 플래티넘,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또 만나 뵙게 된 분이 구미에서 이번 달 뉴 플래티넘을 성취하셨습니다. 사장님, 만날 사람이 없다고요? 아는 사람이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문 밖으로 나가보십시오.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고요. 오늘 만난 그 사람이요, 정말 멋진 소비자가 될 수 있고 너무나 소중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이대 보십시오. 멋진 결과가 있을 겁니다. 저는 제 성취가 저만의 성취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부모님께서 멋지게 파운더 수석 다이아몬드를 성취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이번 회견도 더블 다이아몬드를 도전하고 계십니다. 매달 서울에 미팅을 열어주셨고요. 그리고 저도 매일같이 하루에 3번씩 부모님께 전화드리며 사업의 방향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인어른 장모님, 제 아들 봐주신다고, 손자 봐주신다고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나 죄송하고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이번 푸꾸옥 여행에서 이렇게 온 가족 7명이 함께 갔습니다. 너무나 인상적이었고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장생활하고 퇴근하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실 밤 12시, 새벽 1시에 집에 들어온 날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 집에 들어오면 사랑하는 제 와이프, 사랑하는 제 아들이 집에 자고 있었습니다. 자고 있는 제 와이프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말 고맙고 정말 미안하고 정말 사랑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족을 만들겠습니다. 이번 회계연도 초집중해서 다이아몬드로 다시 한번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외치겠습니다. 그래서 해내는 스폰서, 해내는 파트너, 해내는 아버지, 해내는 아들, 해내는 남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내고 만다! 해내고 만다! 해내고 만다! 고! 다이아몬드!